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마시양입니다. 오늘은 집 밥상을 한번 차려보았어요. 요즘에 제철인 두릅, 취나물, 항시 먹는 김치, 전어, 밴댕이, 얘는 학꽁치, 얘는 웅어라는 물고기입니다. 집밥, 생선구이와 달래 된장국입니다. 자, 딸랑딸랑. 오늘의 술은 골두 진로입니다.
짠!
빈속에 한 잔.
된장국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너무 진수성찬이네요. 먹을 게 너무 많습니다. 어우, 달래 향이 아주 끝내줍니다. 어우, 맛있어요. 두릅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요즘에 두릅이 한참 때거든요. 봄두릅. 얘는 두릅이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참두릅하고 땅두릅. 땅두릅이 얘보다 좀 더 크더라고요. 근데 참두릅, 요게 더 향이 또 좀 더 짙다고 그래서 참두릅으로 준비했습니다. 맛있습니다. 향이 끝내줘요. 두릅은 달리 요리할 데 없고 새순을 떼내서 삶은 물에 데쳐서 초고추장 찍어서 먹으면 땡입니다. 아주 건강에 좋은 음식이에요. 맛있습니다. 요거는 취나물. 끝내줍니다. 오늘의 메인입니다. 생선구이. 밴댕이. 이게 밴댕인데요. 우리 밴댕이 송알딱지 그러잖아요. 속 좁고 그런 사람을 갖다가 밴댕이라고 하는데, 이 밴댕이 지금이 제철이에요. 한 입에 얘는 쏙 넣습니다. 뼈째 씹어서 먹는 건데 아주 고소해요. 밴댕이 회로도 먹고 밴댕이 젓갈 김치 만들 때도 만들고, 그 다음에 밴댕이를 말려가지고 갈아서 디포리라고 씁니다. 그래서 밴댕이, 이 소갈딱지. 밴댕이가 우리나라 말로 한국어로 고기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고기 구이입니다. 자, 생채로. 아주 맛있어요. 어우, 맛있어요. 얘를 먹어보겠습니다. 학꽁치. 요거 아까 학꽁치 이렇게 삐죽하게 뻗어나오는데, 학꽁치. 얘는 속 내장을 제거를 해야지 먹을 수 있는 생선이라서 속 내장 다 제거했습니다. 살이 너무 부드러워요. 얘는 살이 많이 없고 고소한 대신에 얘는 이제 살 많은, 오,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요 생선, 요거는 웅어라고 하는 고기예요. 이 웅어는 좀 가시가 많아서 잘 먹어야 되고, 그래도 가시 다 먹을 수 있어요. 그래도 내장을 제거해갖고, 이 웅어는 조선시대 때 임금님 수라상에 올려지던 그런 생선이라고 해요. 너무 맛있어서 귀하고. 근데 이 웅어는 사실은 회로 먹어야 정말 맛있대요. 근데 얘도 성질이 급해갖고 금방 잡히자마자 죽는데요. 얘도 4, 5월에 제철 생선. 뼈채 먹는데 뼈가 좀 굵은 뼈가 있어요.
굵은 뼈 제거. 맛있습니다. 두릅. 제가 딱 1년에 한 번씩 두릅을 먹을 때가 있어요. 딱 지금인 것 같아요. 딱 두릅철. 슈퍼 가면 두릅이 눈에 많이 보입니다. 지금이에요. 딱 4, 5월. 먹을 게 너무 많아서 술을 먹는 거를 까먹고 있습니다. 달래향이 아주 끝내줘요. 제철 음식은 한 번씩 꼭 먹어줘야 돼요. 전어 먹어보겠습니다. 전어도 까치먹, 까치. 전어. 이 전어는 원래 가을에 유명한 건데 집나간 며느리도 돌아오게 한다는 그 전어구이죠. 전어 굽는 냄새가 기가 막혀서 며느리가 시어머니가 싫어서 나갔다가 이 전어 냄새 맡고 다시 집으로 들어온답니다. 전어구이. 이 전어는 속에 내장을 제거해도 되지만 이 내장을 제거 안 하고 먹는 게 더 맛있다고 해서 내장 제거를 안 했습니다. 맛있어요. 아유. 짠. 아, 밥이 그냥 술술술 들어가네요, 밥이. 두릅 기가 막힙니다. 완전 맛있어요. 학꽁치. 큰 뼈 제거하고. 학꽁치 진짜 맛있네요. 학꽁치도 회로 제가 먹어는 봤는데 이렇게 구이로는 처음 먹어봤어요. 근데 꽁치 맛하고 일맥상통합니다. 맛있습니다, 학꽁치. 학꽁치 마저 다 먹겠습니다. 맛있습니다. 오늘 된장찌개 맛있어요. 달래된장국. 짠. 아, 취나물 듬뿍듬뿍. 웅어. 웅어가 그 은어랑 같은 그런 물고기라고 하네요. 바다에서 살다가 애기 산란을 하려고 강물로 거슬러 온대요. 그래서 지금 바다에서 강으로 올라오는 회유를 한다고 하죠. 6월, 7월 달에 새끼를 낳고 다시 바다로 간대요. 아, 맛있습니다.
어제 소그리포구 가서 전어구이, 밴댕이구이, 딱새우 그걸 먹었는데 남은 거 싸왔습니다. 그래서 이거 먹어 없애느냐고 집에서 생선구이를 했습니다. 근데 생선구이야 밥을 먹어야 또 맛있어서 집밥. 슈퍼 갔는데 두릅 있어서 두릅 사오고 된장찌개 끓여서 먹는데, 야, 이게 진짜 얼마만에 이렇게 한상 차려서 먹는 밥인지 모르겠어요. 밥 한 공기 뚝딱입니다. 뚝딱. 와, 오늘 된장찌개 진짜 맛있습니다. 맛있습니다. 네, 밥을 다 먹어서 이제는 술안주로 먹겠습니다. 밥이 술술술 들어갔는데 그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두릅과 소주 안주. 아, 두릅. 두릅 두릅. 얘는 밥 반찬인데 밥이 필요합니다. 좀만 한 입만 먹겠습니다. 취나물은 또 밥이 땡기네요. 근데 이 두릅이 진짜 딱 지금 나는 봄철 나물의 여왕이라고 하죠. 여왕인지 임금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좋은 나물인데 영양소가 정말 많대요. 면역력에도 좋고 암 예방에도 좋고. 그냥 음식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고 맞는 사람이 있어요. 안 맞는 사람이 있고. 근데 이거 먹지 말아야 될 사람이 있대요. 바로 통풍 환자.
푸른 생선 좋잖아요.
아스파라거스, 숙주나물 이것도 몸에 좋은데 통풍 환자는 안 좋다고 합니다. 통풍 환자는 드시지 마세요. 제가 전어 그 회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구이도 아주 담백하게 맛있습니다. 얘는 좀 깔라서 가시가 많아서 발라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소래포구 갔다 왔다고 그랬잖아요. 그 소래포구 그 어시장도 어시장인데 그 소래포구 뒤쪽으로 가면 그 배에서 바로 직접 잡아서 그 난장에다가 그냥 바깥에다가 이렇게 깔아놓고 파는 그런 어선 주인들이죠. 진짜 막 이따만 4kg 되는 삼치도 팔고 없는 것이 팔았어요. 삼치 팔지, 갑오징어 팔지, 그 다음에 가오리 팔지, 간재미 4마리에 10,000원, 민보고 그거 팔지, 없는 거 없이 팔아요. 저는 옛날서부터 그랬거든요. 우울하고 또 이렇게 다운이 되고 그럴 때마다 어디를 갔냐면 그 어시장, 그 다음에 이런 재래시장을 갔어요. 거기 가면 정말 이렇게 기를 받아와서요. 그 진짜 열심히 일하시는 그 분들 있으시잖아요. 길거리에다가 이제 식사도 막 하시고 또 정말 호객행위도 하고 또 열심히 정말 이렇게 팔고 계시는 그런 상인들 보면 뭔가 힘을 받아서 내가 뭐 다운될 게 아니라 정말 나도 열심히 살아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그 아주 활기차게 움직이는 사람들 그 시장의 분위기 그런 거 보면서 정말 기분이 up돼서 다시 돌아오거든요. 근데 어저께도 마찬가지로 열심히 일하시는 상인들 모습 보고 젊은 내가 저보다 나이가 젊으신 분들도 있기도 하지만 저보다 나이가 드신 분들도 꽤 많은 것 같아요.
정말 열심히 그렇게 일하시는 모습 너무 보기 좋고요. 다들 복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장사 잘 되시고 돈도 많이 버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 맛있습니다. 짠. 짠. 아, 제가 좋아서 하는 거라서 뭐라고 할 말은 없다만 5명 유튜버 연 5이 모두 다가 똑같이 하는 말이 있어요. 100명 유튜버 되기 전에 하지 말아야 될 거. 저는 그걸 했어요. 어쩔 수 없이. 지인한테 먼저 홍보하지 말 것. 아, 그래서 제가 지금 죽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알리지 말아야 되는데 알려가지고는 근데 안 달라더라고. 딱 만들어고 개설해가지고 막 이제 동영 띄우고 하는데 구독수가 하나도 안 느니까. 그래서 이제 친한 이제 지인한테 얘기는 했지만 뭐 그래봤자 딱 얘기한 만큼만 딱 올라가고 안 올라가서 또 이제 가족들한테 얘기하고 친구들한테도 얘기하니까 구독은 하는데 조회수 안 올라. 딱 전형적인 망하는 채널의 딱 그런 모습일 것 같아요. 제일 그래도 가족들이 제일 뭐라면 거기 중에서 그냥 관심도가 높아. 댓글도 써주고 용기도 북돋아주고 희망도 실어 넣어주고 구독수도 많이 안 늘고 중요한 건 조회수도 안 늘고, 아, 그래서 자꾸 쳐다보는데 또 보고 또 보고 구독수가 또 늘었나 조회수가 늘었나 자꾸 감시 같은 감시를 하고 있는데, 감시하면 뭐예요? 그 똑같은 걸 제자리 걸음, 열심히 제자리 걸음. 아, 하지만 저희 합리화로 또 언젠간 잘 될 거야 라는 마음으로 그래 나는 그냥 취미생활 삼아 열심히 하자라고 하고는 있는데, 그 유튜브 그 글로벌한 외국 회사에 취직해서 그 수익을 창출한다는 거, 돈 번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를 정말 새삼 실감하고 있어요. 저 3달 뒤에 되거든요. 보통 3개월이 다 수습기간이잖아요. 근데 나 이제 수습기간 다 지나갔는데 요만큼의 또 안 보여. 구독수 그래도 120명 됐어요. 저 대박. 120명. 와, 엊그저께 그래도 100명 축하 달성 해갖고 이마시양 했는데 그래도 얼마 안 있어서 늘었어요. 대단한 이마시양이에요. 저는 그냥 또 밴댕이 소갈딱지처럼 굴지 않으려고요. 구독수가 안 는다고 막 틀어지고 토라져서 내가 유튜브를 버리지 않을 거예요. 저는 구글을 버리지 않고 유튜브를 버리지 않고 꾸준히 아주 속 넓게 그냥 저의 갈 길을 계속해서 갈 거예요. 저는 밴댕이는 먹지만 절대 밴댕이 소갈딱지는 아니에요. 절대. 근데 언제 변할지는 모를 것 같긴 해요. 짠. 짠. 네, 5월이에요. 아! 4월의 마지막 밤. 아니, 올해가 시작한 건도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이렇게 시간이 지나서 4월달도 다 갔어요. 이제 5월달. 아, 시간은 정말 빠르고 왜 그거 있잖아요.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나이대로 이렇게 키로수가 정해진다고. 뭐 30대는 30km 가고 20대는 20km 가고 40대는 40km 가고 50대는 50km. 저는 이제 50대가 넘어가지고는 벌써 이제 52km로 달리고 시속 52km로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 아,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 아니 눈 깜짝할 사이 한 달 가가고 또 하루가 한 달이 또 시작하나 보면은 또 한 달이 다 가고 있고, 와 정말 이렇게 하루하루 하는 것도 없이, 아니 하루하루 하는 거는 많은데 뭐가 이렇게 좀 참 즐겁게 좀 돌아가면 좋은데 경기도 안 좋고, 참입니다. 참입니다. 그러니 참두릅을 먹어야겠죠. 짠. 이거 치우고 한 방 더 먹겠습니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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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참두릅을 먹고, 오늘은 마지막 날이니까 이거 다 먹고, 부엌 청소도 하고 거실 청소도 좀 하고 방 정리도 좀 하고 마지막 날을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뭔가가 색다른 엔돌핀을 쏟게 하는 그런 뭔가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갑자기 생각이 든 건데 노래를 듣고 싶고, 노래를 좋은 노래, 이런 노래, 저런 노래를 제가 그래서 많이 들어요. 근데 엊그저께 그 다른 핸드폰으로 향수라는 그 정기용 씨의 향수 노래를 틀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이제 편집해갖고 딱 올렸는데 딱 그 업로드하는 그 과정에서 딱 뭐가 떴냐면 저작권, 와, 저작권 침해 신고, 그게 딱 들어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올릴 수 있는 거를 하루를 못 올리고 있었어요. 왜냐면 저작권 침해 신고라고 하니까, 아, 괜히 이거 올렸다가 나 다시 이제 유튜브 같이 시작했는데 못할까봐 겁이 나가지고 그거 알아보느니라고. 근데 저작권 침해 신고하고 저작권 경고하고는 완전 틀린 거더라고요. 완전 천지 차이. 저작권 침해 신고는 그냥 알고리즘이 이런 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침해 이거 저작권에 갈 수도 있는 거야. 하지만 동영상 올리는 거에는 해당 사항이 없음, 이렇게 문구가 뜨거든요. 그래서 이제 과감하게 올리긴 했는데 뭐 올리는데 문제는 없더라고요. 그리고 뭐 저는 수익 창출이 되는 부분이 아니라서 뭐 전혀 상관은 없는데, 어쨌든 그래도 이 유튜브의 세계는 정말 알아야 될 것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지금도 제가 지금 노래를 틀고 싶어서 이 마지막 밥 노래를 들으면서 이 소주 한 잔을 탁 하고 싶은데 쭈글쭈글쭈글쭈글 거리기보다도 노래 듣고 싶어요. 그러니까 다 먹고 그러고 나서 유튜브 끄면 노래 들을게요. 그래도 저작권에 뭐 침해 신고, 뭐 신고 나오고 그러면 그것도 그렇게 마음 편한 일은 아니니까 이거 다 먹고 그 다음에 이거 딱 끄고 그리고 나서 청소하면서 노래를 듣도록 하면서 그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 네. 오늘은 또 다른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마무리. 청소도 해야 되고 뭐도 하고 하니까 이거 이대로 놔두고 왔다 갔다 하면서 한 잔씩 마시면서 오늘은 고기 마감을 하면서 저는 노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마무리. 한 달 그 정산도 다 끝내고 왔거든요. 오늘 우리 집 마무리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마시양은 집밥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안녕. 여러분들도 한 달 마무리 잘 하시고 다가오는 5월 가정의 달이에요. 어버이도 생각해야 되고 아들 딸내미도 생각해야 되고 우리 스승님도 생각해야 되고 생각해야 될 게 정말 많은데 우리 가정의 달 잘 보내시길 바래요. 안녕.